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안녕하세요, 원희입니다. 다다. 오늘 또 출발하러 나왔고, 아까 하안동에서 목감 이만 원 줘서 목감에 있었고, 목감에서 한 삼, 사십 분? 여기 목감에 친구가 편의점을 해서 편의점에서 커피를 먹고 있었고, 요거 이천 가는 건데 한 이 킬로미터 되는데 킥보드 타고 열심히 가던지 버스를 타고 가야 되겠네요. 좀 멀리서 불렀거든요. 여기 제주 맞고 맞고 또 <laughs> 여기서 불렀습니다. 그래서 전화하고 킥보드, 버스는 아마 여기 돌아 들어가 가지고 안 될 것 같고 킥보드 타고 갈 것 같고, 자, 우선 이천 마 어딜까요? <laughs> 마장면? <laughs> 자, 이천 넘어갈게요. 이따 보시죠. 목감에서 이천이니까 금방 가요. 음, 뭐 저희 집보다 확실히 더 빠르죠, 여기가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잘 떨어졌고, 이거 아까 그게 바로 미란다 호텔 옆이었어요. 미란다였어요. 마같이 보였지만. 부발 이만 오천. 이화 일, 이 차가 근데 잠시만요. 이화 일 차. 잠시만, 이거 빼야 될 수도 있어. 이화 응암리 이화 일, 응암리 응암리. 아, 뭐야. 그 이화, 이화 아파트 왜 안 뜨지? 아파트. 그러니까 여기, 여기일 것 같았어요. 여기는, 여기도 콜을 주긴 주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주긴 주는데 <clears throat> 주긴 주는데 뭐랄까, 하여튼 저번에 한번 들어갔었는데 좋진 않았어요. 그냥 여기서, 여기 지금 박스니까 여기서 어차피 한두 개 줄 거니까 여기서 잡죠. 부발 쪽을 개인적으로 여기보다 부발을 좋아해서 부발을 이만 오천 원 주면 가는 편입니다. 후루룩 가죠, 후루룩. 냅다 좋다고. 자, 콜 잡고 올게요. 우선은 콜 좋네요. 호법에 엄청 많네. 이 근처에 없을 뿐. 자, 이따 보시죠. 콜 하나 죽었죠. 아니면 영천동이 팔만 원 돼도 뛰어가면 되겠고, 아, 용인대, 강남대 오만 오천 원 진짜 잘 줬는데 일 점, 일 점 삼 아직, 아, 강남대 괜찮은데. 자, 우선은 콜 잡고 올게요. 이렇게 영상 찍으면 콜을 잘 못 잡아요. <laughs> 원입니다. 분당 오만 원. 여기서도 제가 어떤 걸 잡을까 조금 고민을 했는데 큰 거 하나 뜨면 잡고, 아니면은 하여튼 육만 원. 그리고 요거 영천동 팔만 원 되면 가준다 했는데 팔만 원 절대 안 되고, 키워 먹기가 안 되네요, 생각보다. <clears throat> 이거 그나마 상현동 칠만 원도, 상현동 칠만 원 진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저랑 키로수가 좀 있어가지고 일 점 몇 킬로? 상현동 칠만 원 바닥에 안 보이나? 아, 빠졌나 보다. 일 점 몇 킬로여가지고 저랑 멀고 해가지고 우선 요게 팔자 정도 되는 거니까 팔만 사천 원 정도 될 거예요. 팔만 오천 원? 하여튼 팔만 얼마 되니까 도남동 올라갑니다. 위로. 강북에서 놀죠. 이제 육만 원 됐네. 그래, 육만 원은 갈만해요. 네, 우선 저는 큰 거 잡았네요. 자, 우선 도남동 가서 영상 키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도착했는데 꼭대기네, 꼭대기 또. 아이, 정말. 자, 우선은 이쪽 오면 항상 버스 타고 그냥 쭉 내려가면서 콜을 잡아요. 내려가면서 콜을 충분히 주기 때문에 내려가면서 콜을 자주 잡는데, 아까 상현 칠만 원이 이거 고-, 제가 거의 영상을 찍을 때는 고객님 거의 근처 와서 찍어요. 왜냐면 그 전에 이제 콜을 바꿀 수도 있고 다른 걸 잡을 수도 있고 뭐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영상을 찍었다가 날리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거의 고객님 옆에서인데, 원래는 상현 칠만 원이 확실히 이거보다 괜찮은데 일 점 삼 킬로미터만 아니었어도 상현 칠만 원 갔을 텐데 일 점 삼 킬로미터여서 안 간 건데, 상현이 확실히 더 한 사십 분이면 상현, 상현은 도착할 수 있고 거기서 사십 분 조금 넘겠다. 왜냐면은 증포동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상현이 다음 콜 받기도 더 좋긴 한데, 자, 오랜만에 북쪽 왔는데 여기 버스 몇 분 남았으려나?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이 분 뒤. 오케이, 요거 타고 나가서, 나가서 생각하자. 네, 우선 버스 이 분 뒤니까 나가서 보자. 어디 가노? 자, 원입니다. 자, 조금, 조금 아쉬워요. 아쉬운데 서현 삼만 오천 원 우선 내려갈게요. 아, 여기 근처에서 도남동에서 준 거예요. 도남동에서 저 콜 타고 내려간 적이 별로 없는데, 그래도 그냥 저기 안에까지 들어가서 사만 원 잡아도 되긴 하는데, 저기까지 들어갔는데도 기본 삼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그냥 빨리 콜 준 거 타는 게 이득이고, 아, 별내 요거 나쁘지 않은데. 자, 우선은 서현 내려갑니다. 요거는 솔직히 서울 시내 뚫고 내려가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. 자, 이따 보시죠. 서현에서. 자, 원입니다. 다다다다. 우선 마북동을 바로 효자촌 여기 아파트 제가 있는데 바로 옆에서 줘서 이건 바로 타고 갈게요. 자, 우선은 <laughs> 고객님 전화 오는 것 같다. 이따 보시죠. 마북으로 넘어갑니다. 마북 가서 영상 켤게요. 자, 원입니다. 마북동 도착했고, 한성가든에서 콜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겠죠? 시간이 열한 시 반. 나올 수는 있는데 어차피 서현에서 버스를 타고 들어갔어야 돼서 그냥 우선 이쪽으로 왔고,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면 되죠 뭐.
<laughs> 바로 옆에서 줘가지고 그냥 후딱 타줬고, 여기서 이제 중요하네요. 여기서 이 시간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이 시간에 하나를 얼마나 잘 타냐에 따라서 매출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, 음, 우선은 분위기상 위로 가야 될지 밑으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우선은 버스 봐가지고 위로 올라가던지 내려가던지 할게요. 여기서 타면은 또 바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분당으로. 뒤쪽이긴 해도 죽전 이쪽으로. 자, 이따 보시죠. 콜 잡고 올게요. <laughs> 여기서 주는 게 제일 베스트고. 아닙니다. 우선은 이거 미금역까지 이제 버스 타고 나왔고, 한 십 분 버스 타면은 거기서, 어우, 기사님 왜 이렇게 많아? 어, <laughs> 기사님 뒷담 맞네? 카카오를 담배를 켜서 카카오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노지가 그래도 콜 주는데 우선 그냥 동춘역 사만 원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인천 들어갈게요. 인천 들어갔다 이제 집 쪽으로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일 것 같네요. 인천에서 뭐 카카오는 지금 담배여서 힘이 없을 거고, 기사님이 저렇게 많으면은 저한테 콜이 들어올 수가 없고, 요거 가도록 할게요. 구월동 사만 원하고 요거 들어왔는데 구월동 잡는다고 막 눌렀는데 안 잡혀가지고 구월동은 뺏기고 요거 잡았네요. 아쉽다. 구월동이 더 가고 싶었는데. 자, 이따 보시죠. <laughs> 원입니다. 착지 변경으로 구월동에 왔는데 구월동도 됐다 조용하네요. 그래도 뭐지? 집 가는 건 주겠죠? 아, 집 가는 거 하나만 주세요. 별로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. 이제는 집 하나만 주시면 돼요. 와, 여기 근데 엄청 크다. 나가는 데만 엄청 엄청 크네요. 참, 이쪽 아파트들은 다 커가지고 정말 대단하구만. 자, 우선은 구월동 쪽으로 이제 슬릉슬릉 걸어가다 보면 콜 하나 주면은 그거 타고 슬릉슬릉 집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따 보시죠. 뭐라도 줄 거니까. 아직 시간이 짱짱해요. 한참 놀고 이제 끝날 시간이죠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끝난 것 같아요. 도저히 안 주네. 아까 정왕동을 초반에 이만 오천 원 줬는데 여기서 한 번에 집에 가야 하는 게 편해서인데 정왕동 도착했겠다. 정왕동 도착했으면 차라리 차라리 집이라도 정왕동에서 집 가는 콜 훨씬 더 잘 받았을 텐데.
이미 꼬여버렸고, 여기서 아마 이제 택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도저히 한 진짜 콜 없네요. 아, 강남 어떻게든 강남 어떻게든 서울, 서울만이 답이다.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. 이만 원, 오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삼만 원, 사만 원. 그리고 오늘 한 콜 탔네. 육만 칠천이백 원. 요거 상현역만, 상현이, 상현이 오만 원이었거든요. 그 오만 원짜리가 칠만 원을 한 번에 점프될 거라는 예상을 못했어가지고 아쉽네요. 남쪽을 내려갔을 때 위쪽 올라가가지고 위쪽에서 버벅거리는 바람에 끝났네요. 아, 집에 가는 콜 진짜 안 준다. 인천 삥만 계속 들어오는데 집에 가는 게 바닥 찍고 탈 것도 없네, 아쉽게. 그래서 오늘 매출은 십팔만 원하고 육만 얼마에서 이것도 팔, 이십육, 한 이십육, 육만 원, 이십육만 원 정도 찍은 것 같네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택시, 서울 택시랑 쇼부나 봐야 되겠어요. 도저히 답이 안 나와요. 그래도 어디지? 어디지? 그 어디예요? 거기 요즘 어, 영통은 그래도 하나는 줬는데 <laughs> 여긴 진짜 죽어. 아니 어떻게 시흥 들어가는 것도 하나도 안 주네. 시흥 들어가서 택시 타도 되는데. 자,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네, 더 이상 기다릴 순 없고 택시 쇼부보다 뭐 콜 들어오면은 가는데 택시부터 저쪽 가서 서울 택시 있는 데서 서울 택시랑 쇼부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원입니다. 아, 택시 타러 이제 구월동 먹자로 왔는데 여긴 서울 택시가 여기에 있죠. 서울 택시 타러 왔는데 어, 송죽동 또 이런 거 좀만 일찍 뜨지. 송죽동 가도 어차피 택시 만 원인데 고척동 삼만 원 줘서 고척동 갑니다. 아, 고척동에서 택시 타면 되니까 여기서 이게 마무리인 것 같고, 콜이 갑자기 이 시간에 조금 올라오네. 아, 정말 좀 일찍 올라오지. 자, 우선은 삼만 원 더 벌어서 얼마야? 거의 뭐 삼, 거의 삼십만 원 조금 안 되게 찍은 것 같네요. 아, 마무리하네요. 오늘 하, 이렇게 너무 늦었다. 괜히 존버하다가 <laughs> 이 정도면 정왕동 갔다가 정왕동에서 올라오는 콜 잡고서 충분히 올라오고 남았을 건데 아쉽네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확실한 거는 그 아까 미금에서 확실한 거는 서울 쪽으로 올라갔어야 되는구나. 역시 서울 밖은 위험하구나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콜들 주네요. 막. 아유, 진지하게 좀 주지. 이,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